방 안에는 두 사람만 남아 있었다. 커튼은 반쯤 닫혀 있었고 오후의 햇빛이 가늘게 바닥을 가르고 있었다. 성희는 창가에 등을 보인 채 서 있었고 영란은 소파에 앉아 다리를 꼬고 있었다. 오래전부터 익숙했던 구도였다. 늘 이렇게 한쪽은 버티고 다른 한쪽은 기다렸다. 이제 와서 또 무슨 말을 하자는 거야. 성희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손끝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영란은 그 떨림을 놓치지 않았다. 그녀는 미소를 지우지 않은 채 천천히 입을 열었다. 끝내기 전에 정리는 해야지. 우리 너무 많은 걸 묻어두고 왔잖아. 성희는 돌아보지 않았다. 정리라니. 이미 다 끝났어. 너도 알고 있잖아. 영란은 가볍게 웃었다. 아니, 아직이야. 끝났다고 믿는 건 너 혼자지. 그 말에 성희의 어깨가 굳었다. 그녀는 숨을 고르고 천천히 몸을 돌렸다. 두 사람의 시선이 정면으로 부딪혔다. 오래된 원망과 계산, 그리고 서로에 대한 기묘한 이해가 뒤섞인 눈빛이었다. 그만하자, 영나. 그만하려면 네가 먼저 내려놔야지. 영란은 가방에서 얇은 서류 봉투 하나를 꺼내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종이가 닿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울렸다. 성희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그 봉투로 떨어졌다. 그건 뭐야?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이야기. 성희의 얼굴이 굳었다. 그 얘긴 약속했잖아. 다시 꺼내지 않기로. 그 약속 누가 먼저 깼는데? 영란은 자리에서 일어나 성희에게 한 발짝 다가섰다. 거리는 가까웠지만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멀어 보였다. 난 네가 끝까지 날 이용할 줄은 몰랐어. 그래도 넌 최소한 마지막엔 선택을 바꿀 줄 알았거든. 성희의 눈빛이 흔들렸다. 난 가족을 지키려고 했을 뿐이야. 가족? 영란은 코웃음을 쳤다. 그 말 지금도 믿어? 아니면 믿고 싶을 뿐이야? 그 순간 성희의 휴대전화가 울렸다. 방 안의 공기를 찢는 듯한 진동음이었다. 성희는 화면을 확인하는 순간 얼굴이 창백해졌다. 발신자는 강호였다. 받아. 영란이 낮게 말했다. 이 타이밍에 전화할 사람 딱 한 명이잖아. 성희는 망설이다가 전화를 받았다. 왜 지금이야? 수화기 너머에서 강호의 숨가쁜 목소리가 들려왔다. 누나, 더 이상 숨길 수 없어. 일이 생각보다 커졌어. 성희의 손이 굳게 휴대전화를 움켜쥐었다. 무슨 소리야? 그날 일 영란이 알고 있는 게 전부가 아니야. 지혁도 움직이고 있어. 그 말에 성희의 시선이 영란에게 꽂혔다.
영란은 이미 모든 걸 알고 있다는 듯 느리게 고개를 끄덕였다. 전화를 끄는 성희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영란은 조용히 말했다. 봤지? 이 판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러워. 성희는 낮게 숨을 내쉬었다. 그래서 뭘 원해? 영란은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다. 이번엔 협상이 아니라 선택이야. 무슨 선택? 나랑 같이 끝까지 가든가 아니면 혼자 다 뒤집어 쓰든가. 성희는 눈을 감았다. 그녀가 지켜온 화려한 날들이 이 한 문장 앞에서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 그리고 그녀는 알았다. 이 방을 나서는 순간 더 이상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을. 방 안에는 다시 침묵이 내려앉았다. 그러나 그 침묵은 이미 폭풍의 시작이었다. 거실에는 이상할 만큼 사람이 많았다. 그러나 누구도 말을 하지 않았다. 시계 초침 소리만이 공간을 채우고 있었다. 성희는 문 앞에 서서 한 박자 늦게 숨을 들이켰다. 이 장면을 수없이 상상했지만 막상 현실이 되자 다리가 굳어버린 느낌이었다. 그녀의 시선 끝에는 가족들이 있었다. 익숙한 얼굴들, 그러나 더 이상 예전처럼 편안하지 않은 표정들. 다들 왜 이렇게 모였어? 성희의 말에 대답한 사람은 은오모였다. 그는 소파에서 천천히 일어나 성희를 바라봤다. 눈에는 피로와 결심이 동시에 담겨 있었다. 오늘은 그냥 넘어갈 수가 없더라. 그 말에 성희의 심장이 내려앉았다. 영란은 이미 한쪽 구석에 서 있었다. 관객처럼, 그러나 가장 많은 것을 알고 있는 얼굴로. 무슨 말이야? 성희의 목소리가 낮아졌다. 은오모는 잠시 고개를 숙였다가 다시 들었다. 이제는 말해야 할 것 같아. 더 늦기 전에. 거실 공기가 단번에 얼어붙었다. 누군가 숨을 삼키는 소리가 들렸다. 설마. 가족 중 누군가가 입을 열었지만 말을 끝내지 못했다. 은오모는 성희를 보며 말했다. 너 혼자만 짊어질 일이 아니었어. 그런데 넌 우리 모두를 속였어. 성희는 한 발짝 물러섰다. 그건 오해야. 오해? 영나가 처음으로 끼어들었다. 그럼 이건 뭐지? 영란은 테이블 위에 사진 몇 장을 내려놓았다. 흑백에 가까운 흐릿한 사진들. 하지만 그 안의 장면은 너무도 선명했다. 성희의 과거, 그리고 누구도 몰랐다고 믿었던 선택의 순간. 순간 지혁이 앞으로 나왔다. 그날 내가 봤어요. 모든 시선이 그에게 쏠렸다. 우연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냥 닮은 사람이라고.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지혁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시선은 피하지 않았다. 그날 밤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 성희 이모였어요. 성희의 얼굴에서 핏기가 빠져나갔다. 지혁아, 왜 아무 말도 안 했는지 이제야 알 것 같아요. 지혁은 고개를 저었다. 근데요, 그 침묵 때문에 다 망가졌어요. 그 말에 누군가 울음을 터뜨렸다.
누군가는 자리에서 일어나 등을 돌렸다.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믿어온 게 전부 거짓말이었던 거야? 가늘게 떨리는 목소리였다. 성희는 더 이상 부정하지 못했다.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처음엔 지키고 싶었어. 그 다음엔? 누군가 날카롭게 물었다. 성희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그 다음엔 무서웠어. 잃을까봐. 그 순간 은호모가 조용히 말했다. 그래서 우릴 버린 거야? 그 질문은 비명이 아니었다. 오히려 너무 조용해서 더 아팠다. 영란은 그 모습을 지켜보다가 고개를 돌렸다. 이건 그녀가 원했던 장면이었지만 막상 현실이 되자 이상하게 가슴이 비었다. 성희는 서서히 무너져 내리듯 소파에 앉았다. 거실은 더 이상 가족의 공간이 아니었다. 서로를 향한 신뢰가 조각난 채 바닥에 흩어져 있었다. 그때 성희의 머릿속에 스쳤다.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생각. 이 진실이 끝이 아니라는 걸, 이제 모두가 알게 됐다는 사실만이 시작이라는 걸. 그리고 그 순간 누군가는 이미 다음 선택을 준비하고 있었다. 밤이 깊었지만 집 안의 불은 꺼지지 않았다. 누구도 잠들지 못했고 누구도 먼저 자리를 뜨지 못했다. 마치 각자의 선택을 말하지 않으면 이 밤이 끝나지 않을 것처럼. 강호는 현관 앞에 서 있었다. 문고리를 잡은 손에 힘이 들어갔다. 풀리기를 반복했다. 지금 나가면 모든 걸 피할 수 있었다. 전화 한 통이면 차가 올 것이고 공항으로 향할 수도 있었다. 강호. 성희의 목소리가 그의 발을 붙잡았다. 강호는 돌아보지 않은 채 낮게 말했다. 누나, 나한테 선택지가 남아있을까? 성희는 한 걸음 다가갔다. 도망치면 평생 도망쳐야 해. 강호는 씁쓸하게 웃었다. 지금까지도 그랬잖아. 그때 영라가 조용히 말했다. 이번엔 달라. 내가 나가면 넌 끝이야. 하지만 남으면 너만 끝나는 건 아니겠지. 강호는 고개를 떨궜다. 자신 하나 살자고 또 누군가를 끌어들이는 선택. 그 선택을 이미 너무 많이 해왔다. 그는 천천히 문고리에서 손을 뗐다. 이번엔 내가 끝낼게. 그 말에 성희의 눈이 흔들렸다. 강호야. 누나도 이제 선택해야지. 강호는 처음으로 성희를 똑바로 바라봤다. 날 지키겠다는 핑계로 또 숨을 거야? 그 질문은 칼날 같았다. 성희는 그 자리에 멈춰섰다. 그녀의 머릿속엔 수많은 장면이 스쳐 지나갔다. 지키기 위해 했던 선택들, 하지만 결국 자신을 위한 결정들이었다는 사실. 난. 성희는 숨을 깊게 들이켰다. 이번엔 숨지 않을게. 그 말은 약속이 아니라 선언에 가까웠다. 거실 한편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던 영란은 묘한 표정을 지었다. 이 판에서 자신이 가장 냉정한 줄 알았다. 그러나 지금 누구보다 흔들리는 건 자신이라는 걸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웃기지 않아?
영나가 입을 열었다. 이제 와서 다들 정의로운 척을 해. 성희는 영나를 바라봤다. 넌 뭐 할 거야? 영나는 잠시 침묵했다. 그리고 아주 솔직하게 말했다. 난 이겼다고 생각했어. 근데 지금 보니까 남은 게 없네. 그녀의 손에 들린 서류 봉투가 바닥에 떨어졌다. 그 안에 있던 종이들이 흩어졌다. 지금까지 그녀를 움직이게 했던 무기들이었다. 그래도 멈추진 않을 거야. 영란은 고개를 들었다. 난 내 방식대로 끝낼 거니까. 그 말은 화해가 아니었다. 각자의 길을 가겠다는 선언이었다. 강호는 천천히 집을 나섰다. 도망이 아닌 책임을 향해. 성희는 그 뒷모습을 보며 알았다. 이제 자신에게 남은 건 변명도 계산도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영란은 문득 깨달았다. 이 판에서 가장 늦게 선택한 사람이 어쩌면 자신일지도 모른다는 걸. 그 밤 세 사람은 같은 공간에 있었지만 이미 서로 다른 결말을 향해 걷기 시작하고 있었다. 집은 그대로였지만 집이 아니었다. 가구도 벽에 걸린 그림도 변한 게 없는데 공기만 달라져 있었다. 누군가 떠난 자리는 언제나 생각보다 크게 남았다. 성희는 텅 빈 거실 한가운데 서 있었다. 불을 켜지 않은 채 창밖에서 스며드는 가로등 불빛만으로 방을 채웠다. 이곳에서 수없이 많은 선택을 했고 수없이 많은 말을 삼켰다. 소파 위에는 가족 사진이 뒤집힌 채 놓여 있었다. 손을 뻗으면 바로 닿을 거리였지만 성희는 차마 그것을 바로 세우지 못했다. 여기 아직 살 거야? 은오모의 목소리가 뒤에서 들렸다. 성희는 고개를 돌리지 않은 채 대답했다. 모르겠어. 이제 어디가 집인지도 잘 모르겠고. 은오모는 한숨을 내쉬며 창가에 섰다. 예전엔 내가 있어서 버텼어. 내가 중심인 줄 알았거든. 그 말은 비난도 위로도 아니었다. 그저 사실에 가까운 말이었다. 미안해. 성희의 목소리가 낮게 떨렸다. 미안하다는 말로 끝낼 생각은 아니지? 은오모가 물었다. 성희는 잠시 침묵하다가 고개를 저었다. 아니, 끝낼 생각은 없어. 다만 바로 고칠 수 없을 뿐이야. 그날 이후 가족들은 흩어졌다. 누군가는 짐을 싸서 나갔고 누군가는 방 안에 스스로를 가둔 채 말을 줄였다. 지혁은 집에 거의 오지 않았다. 어쩌다 마주쳐도 눈을 피했다. 그 눈빛에는 분노보다 실망이 더 많이 담겨 있었다. 영란은 마지막으로 집을 나서며 뒤를 돌아보지 않았다. 화려했던 공간은 그녀에게 더 이상 증명의 장소가 아니었다. 차 안에서 혼자 앉아있던 영란은 창밖을 바라보았다. 이겼다고 믿었던 싸움, 그러나 아무도 남지 않은 전장.
이게 내가 원한 결말이었나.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다. 며칠 뒤 집은 조용해졌다. 조용하다는 말이 이렇게 무거운 줄 성희는 그제야 알았다. 그녀는 천천히 가족 사진을 바로 세웠다. 그리고 액자를 닦다가 결국 손을 멈췄다. 지금의 우리는 이 사진 속 사람이 아니야. 그 말은 체념이 아니라 인정이었다. 집 밖에서는 일상이 아무 일 없다는 듯 흘러갔다. 사람들은 여전히 웃고 출근하고 저녁을 먹었다. 오직 이 집만 시간이 멈춘 것처럼 느껴졌다. 성희는 처음으로 알았다. 가장 큰 벌은 잃는 것이 아니라 남아서 모든 걸 마주해야 하는 것이라는 걸. 그리고 그날 밤 그녀는 결심했다. 화려함을 되찾는 게 아니라 화려함 없이 살아보겠다고. 시간은 생각보다 무심하게 흘렀다. 사건이 모두 정리된 뒤에도 세상은 아무 일 없다는 듯 제 속도로 움직였다. 다만 사람들만이 조금씩 다른 자리에 서 있었을 뿐이었다. 성희는 예전의 집을 떠났다. 화려했던 공간도 비싼 가구도 남겨둔 채 작은 집으로 옮겼다. 아침이면 직접 커피를 내리고 신문을 접어 식탁 위에 올려두는 일상이 시작됐다. 누군가에게는 초라해 보일지 몰라도 성희에게는 처음으로 숨이 트이는 시간이었다. 괜찮아? 전화기 너머에서 은호모가 물었다. 성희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다. 괜찮다는 말이 이제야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 그 말은 강한 척하는 위로가 아니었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상태를 받아들이는 고백이었다. 강호는 조사를 마친 뒤 모든 책임을 감당하고 있었다. 누군가는 그를 어리석다고 했고 누군가는 그 선택 덕분에 더 큰 파국을 막았다고 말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다만 매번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서 하루를 버텼다. 도망치지 않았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그는 이전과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영란은 도시를 떠났다. 더 큰 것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곳에 남아있으면 끝없이 자신을 증명해야 할 것 같았기 때문이다. 공항에서 마지막으로 휴대전화를 내려다보던 그녀는 성희의 이름을 한참 바라보다가 결국 화면을 껐다. 이제는 지지 않아도 되는 싸움을 하자. 그 말은 누구에게도 보내지지 않은 혼잣말이었다. 몇 달 뒤 성희는 우연히 같은 하늘 아래 서 있었다. 같은 도시 다른 자리. 서로를 보지 않았지만 이상하게도 알고 있었다. 누군가는 다시 시작했고 누군가는 혼자가 되었고 누군가는 책임을 짊어진 채 하루를 살았다. 완벽한 화해도 통쾌한 승리도 없었다. 다만 거짓으로 이어진 관계는 끝났고 각자의 선택만이 남았다. 성희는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중얼거렸다. 화려했던 날들은 다 지나갔구나. 잠시 후 그녀는 덧붙였다. 그래도 이게 나야. 카메라는 천천히 멀어졌다. 화려함 대신 현실이 남은 자리.
그러나 그 현실 위에서 사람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다시 걷고 있었다. 화려한 날들. 그 이름은 과거가 되었고 이제 남은 것은 선택 이후의 삶이었다.